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공육공일 번부터 공육공오 번까지 나란히 쭉 진열을 해봤는데요. 어, 각각 번호별로 어, 택포, 택포 오만 원입니다. 어, 그만한, 어, 가치가 있는 것들인지, 음, 찬찬히 보시면서 쭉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것 있으시면 어, 번호, 번호 알려주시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또 이렇게 구성되는 것 중에서, 어, 제가 뿌리 막 내리려고, 음, 요렇게 이렇게 커팅을 한 예쁜 빌로붐이 있는데요. 아직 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약간 부드러운 흙에 살짝 올려두시면 또 선선한 날에 물 천천히 주시면은 이제 뿌리가 잘 내리니까 한 번쯤 공부 삼아서 이렇게 또 뿌리 내리는 것 공부 삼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 밝은 색감에 또 각이 지고 예쁜 그런 종류의 빌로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거 다섯 개 한 개씩 그 세트 구성에 포함시켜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빌로붐, 이렇게 사이즈는 다 대략적으로 비슷하고요. 이런 아이들 랜덤으로 한 개씩 같이, 어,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얼굴을 보시면 참 예쁩니다. 자, 성공하시기를 바라고, 저도 몇 개 또 키우고 있으니까 나중에 소식 전하면서, 음, 많이, 어, 키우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재고를 해서 아주 저렴하게, 저렴하게 다시, 어, 분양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어, 선물처럼 하나씩 빌로붐이 가고요. 오늘 공육공일 첫 번째, 음, 택포 오만 원인데 요것은 아, 또 껍데기를 다 까지 않은 그 위트버젠스 중에서 오리지널 당초문입니다. 당초문이 지금 탈피하기 전에는, 음, 육 두 정도 됐는데 탈피한 후에는 최소, 최소 구 두가 될 것 같습니다. 당초문 자체는 굉장히 귀한 종에다가, 음, 개성이 뚜렷하고, 어, 희소성 있고 예쁘고, 어, 옛날 옛날에는 이제 중국 바이어들이 진짜 팔십만 원씩 뭐 팔십만 원대까지 올라갔었던 일두 얼굴 하나에, 어, 그렇게 거래됐었던, 음, 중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던 어, 당초문, 이렇게 고사리 잎처럼 무늬가 나온다, 나온다고 해서 당초문인데, 어, 예쁜 오리지널 당초문을 음, 공육공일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지름이 한 삼 센티미터 어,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워낙 당초문 자체가 이렇게 소형종, 이제 크게 크는 얼굴은 아니고 동그랗게 약간 갸름하게 타원형으로 생기면서 그 고사리 잎 모양을 어, 느껴지게 하는 그런 문양을, 문양을 어, 보여주는 그런 종류의 식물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어, 이렇게 고급종 한 개 공육공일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아, 제가 분리를 해서 두당 만원씩, 무조건 두당 만원씩은 받아야 되는 건데 이렇게 함께 가고요. 어, 또 공육공일 두 번째는 콘카붐입니다. 콘카붐도 굉장히 고급종에 속하고 약간 까슬까슬한 선모가 있는, 어, 그런 종류의 코노피튬인데요. 요거 탈피를 해서 사이즈가, 어, 꽤 큰데 탈피를 해서 육두가 되었습니다. 육두가 되었는데 보통은, 어, 최소 오천 원씩, 두당 오천 원씩은 하니까 요것도 아주 아주 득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대체 뭘 남기고서 판매를 하려는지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요것은 예전에 제가 진짜 한 삼 년 전, 삼 년 전에, 어, 한 십 두짜리 군생을 삼십만 원 정도 주고 샀던 것인데 계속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 분지하고 분지하고 그래서 그냥 거의 <laughs> 착한 가격에 이렇게 드려봅니다. 공육공이 두 번째는요, 루브로세우스라고 하는 그 빨강색 브롬필디, 아주 아주, 어, 먹물 번진 듯한 느낌이 아주 멋진 루브로세우스, 이렇게, 어, 쌍두가 가고요. 살짝, 어, 씨방이 낑겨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리고, 공육공이는 또 어떤 게 들어가냐면 이것은 언스티 세레베럼이라고 하는 얼굴, 얼굴 모양의 원숭이 얼굴 모양의, 어, 아주 아주 고급종에 속하는 그런 종류의, 음, 코노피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 두당 최소 만원씩, 만원씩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탈피를 하면은, 탈피를, 음, 하면은 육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아주 크지 않고 이렇게 육 두가 되는, 어, 언스티 세레베럼, 제대로 각진 예쁜 얼굴이 나오고 있는, 어, 요것 공육공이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에 이렇게 어, 빌로붐 하나 넣고, 여기도 두 번째도 빌로붐 하나 넣고, 여기 세 번째, 세 번째는 선인장 실생입니다. 이것도 제가 아, 굉장히 하나하나 각 집을, 각 화분을 화분에다가 예쁘게 어, 분갈이를 해서 하나하나 판매를 했어야 되는 아, 그런 화분, 그런 지금 그 선인장 실생인데, 이렇게 같이 오늘 공육공삼 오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여기는 음, 트런카튬, 어제 또 같이 보내드렸던 어, 트런카튬 실생 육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육두 트런카튬이 세트로 가고요. 여기에 또 좀 전에 보여드렸던 어, 요 빌로붐, 빌로붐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육공삼 그 선인장 모든 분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은, 제가 선인장에 대해서 음, 이름을 많이 알지 못하지만 아주 아주 고급종 선인장들 어, 씨앗으로 키운 예쁜 어, 선인장 모, 모둠입니다. 모둠. 이렇게 어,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풀분에 여러가지 어, 선인장이 심겨져 있고요. 종류는 어, 어떤 종류가 심겨져 있는지는 어, 실생이기 때문에 자세히 모르지만 개성지고 예쁜 선인장들이 어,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음, 지금부터 막 크기 시작하니까 이제 화분 부족하게 몸집을 좀 키워주고 있는데요. 계속적으로 쑥쑥 자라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육공삼 선인장 모둠하고 실생 모둠하고요. 또 트런카튬 육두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공육공사, 공육공사는 아, 여기도 탈피를 아직 다 마치지 못했지만 대부분 탈, 이렇게 신엽이 어, 뚫고 나와서 얼굴이 보여지고 있는 음, 요것은 유비포르미 종류로 보입니다. 스티피타튬 종류로 보이는데요. 작은 얼굴에 소형종, 작은 사이즈 육 센티미터 포트에 어, 두수는 많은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공육공사 이렇게 들어가고요. 또 공육공사도 이렇게 예쁜, 어, 빌로붐, 뿌리 내리셔야 되는 빌로붐 하나 같이 들어가고요.
음, 공육공사 이렇게 모든분입니다. 모든분인데, 어, 굉장히, 어, 실하고 사이즈도 좋고 예쁘고 세레시아눔이 많이 많이 심겨져 있는 그런 모든분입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음, 세레시아눔이 탈피를 하고 있어서, 어, 새 신엽이 아직 보여지진 않지만 이런 모양 하, 하고 있는 개수가 꽤 많은, 어, 세레시아눔 모든분, 화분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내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세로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어, 세레시아눔 실생 모든분, 제가 어제 이거 껍질 까면서 보여드렸던 요 예쁜 얼굴도 있습니다. 이렇게 공육공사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공육공오는 리톱스, 리톱스 쌍두인데 그 테리컬러 중에서 핑크빛이 도는, 어, 핑키, 핑키라고 불리는 아주 아주, 어, 빨강 색감의 그 핑크빛이 도는 예쁜 얼굴에, 어, 리톱스 핑키가 쌍두가 가고요. 그리고 공육공오 여기는 지금 깨끗하게 보이진 않지만 제가 아주 아주 아끼던, 어, 모든 포트 이렇게 내놔 봅니다. 요것도, 음, 펠루시덤 종류의 한 가지인데요. 펠루시덤 종류 중에서 그 실버 폰테인이라고 하는 아주 아주 도트가 이제 도트가 동글동글하게 매끄럽게, 어, 보이면서 약간 그 그레이빛, 어, 그런 느낌을 주는, 장갑을 벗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막 탈피를 시켜서 그 본래 예쁜 빛이 보이진 않지만, 어, 이렇게 색감을 보시면 거의 그 이름처럼 실버 폰테인이라고 하는 이름처럼, 어, 약간 회색빛이 도는, 어, 그런 느낌이 아주 예쁜, 어, 고급종, 고급종, 어, 펠루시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너무너무 아끼던 그런, 어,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또 소개를 하면서 보여드려 봅니다. 여기 노란 색깔은 그 펠루시덤 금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음, 탈피를 잘 시키면은 또 이것도 굉장히 개성 있는, 어, 그런 종류로 커질 것 같습니다. 실버 폰테인 그 펠루시덤 중에서 아주 아주 고급종에 속하는, 어, 종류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포트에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빌로붐 한 가지 같이 포함시켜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육공일 번, 공육공이 번, 공육공삼 번, 공육공사 번, 공육공오 번 이렇게 오늘 어, 코노피튬 리톱스 종류로 구성해서 어, 보여드렸고요. 음, 택포 오만 원, 택포 오만 원이고 이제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제가 또 잘 포장해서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워지는 계절이니까 이제 주말에, 주말이 끼어 있어서 요것은 월요일 구입을 하시면 이제 월요일에 발송하는 걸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